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의 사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경쟁이 과열되는 그러한 사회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 과열 현상을 영어로 제로섬 게임이다, 이렇게 말들 하고도 합니다. 경쟁 과열로 인해서 소수의 승자만 남고 다수의 패자가 나오는 사회 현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경쟁 과열 현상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하면은 더 높은 자리에 차지하려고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 경쟁이 그 본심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제자들의 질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본심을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을 들으시면서 마음이 안타까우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교회를 세울 것인데 그 교회를 가꾸어 가야 할 사람들이 이러한 제로섬 게임에 경쟁 과열에 빠져서 서로 싸움만 할 것이 눈 불보듯이 뻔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신앙 고백 위에 세울 교회를 가꾸어 가야 할 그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교회를 가꾸어 갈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겸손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는 겸손한 믿음을 가지기를 바라셨습니다. 본문의 1절의 말씀, 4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갈릴리에 있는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제자들이 담대하게 예수님께 나와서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이니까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자신의 본심을 감추지 않고 대담하게 예수님께 질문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큰 교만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큰 교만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본문의 앞절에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변모산에서 영광스러운 얼굴로 변화되는 것을 보고 나서, 아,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구나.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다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둘째는 이 가버나움에 이제 다시 내려왔는데 가버나움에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왜 너희 스승은 왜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 물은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대답하기를 임금이 세금을 내는 것을 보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성전의 임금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나서 더 담대해진 것입니다. 그렇다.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성전의 임금이라고 말씀까지 하시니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다 왔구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할까? 우리 모두가 다 높은 자리에 있을 것이 아닌가? 이런 교만함이 가득한 것입니다. 교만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몇 번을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은 예루살렘에서 종교인들에게 심판을 받아서 십자가에 돌아가게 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몇 번을 얘기했는데 교만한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 중의 왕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신데 고난이 있으면 그 고난을 피하실 것이고 오히려 예수님이 영광의 자리에 있으실 것이고 영광 받으실 때 우리도 함께 영광을 받을 것인데 어떻게 고난을 받을 것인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교만에 빠진 이유가 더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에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면은 고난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들은 말씀 위에서 말씀을 판단하는 거예요. 말씀 위에서 말씀을 판단한 자가 교만한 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고난 받으실 그 말씀 아래서 비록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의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겸손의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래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의 말씀 아래 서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어떤 자가 되느냐? 어린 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어린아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파이디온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파이디온이라는 이 어린아이는 갓난 아기부터 7세가 될 때까지의 어린아이를 파이디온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막 태어나서 7살 될 때까지가 이 아이에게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시간. 부모에게 좋은 것을 먹어야 되고 부모에게 좋은 것을 경험해야 되고, 이때 경험하고 이때 습관된 것이 80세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성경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믿음을 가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린아이를 품듯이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겸손한 믿음을 갖기를 바라셨습니다. 본문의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부모라면 막 태어난 아이가 7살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키웁니다. 만약에 정말 가난하다면 부모가 나가서 일할 때 말하는 말이 있죠. 뭐라고 말합니까? 분유값이라도 벌어야 된다고. 아이는 키워야 되거든요. 아이를 키울 때 먹는 것부터 입는 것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써요. 혹시 집에 아이가 혼자 있으면은 그 아이가 혹시 전기를 잘못 만져서 감전되지 않을까, 가스를 잘못 만져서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수도꼭지를 잘못 틀어놔가지고 집이 물로 넘치지 않을까, 아이가 걱정되는 거예요. 집에 밖에 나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 자식 많은 부모는 걱정이 떠날 데가 없어요. 생활비 걱정, 학비 걱정, 사고 칠 것까지도 걱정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자녀가 사고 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혹시 사고 치는 자녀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내 아이는 한 번도 사고 친 적이 없다 라고 믿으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사고 안 친 적 없어요. 네. 그런데 사고 칠 때마다 여러분, 나는 이제부터 이 아이의 아비도 아니야. 너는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야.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네, 없죠. 이유가 뭡니까? 내 자식이 내 자식. 오히려 그런 일이 있을 때 더 포옹해주고 더 안아주고 더 사랑하는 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이러한 완벽한 사랑을 누구에서 찾을 수 있어요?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할 때쯤 되면은 이제 하나님도 포기할 때가 됐어요. 대표적인 선지자가 호세아 선지자 있는데 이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땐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아요. 심지어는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이제는 우상숭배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때가 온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을 한 번도 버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수백 년에 걸쳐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돌아오라고 돌아오고 수없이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마침내는 하나님도 포기할 마음이 생겼나 봐요. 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심판이 포기한다는 말이 아니라 너희를 향한 불붙듯이 타오르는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11장 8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드마 스보임같이 소돔과 고모라 근처에 있던 도시인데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같이 멸망한 도시. 비록 심판이 내가 어찌 너를 그렇게 되게까지 내가 볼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처음부터 끝까지 불같은 사랑으로 사랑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한결같이 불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랑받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왜 실족해 하지요? 본문에 보면은 실족해 한다는 말이 있는데 헬라어로 스칸달리조라고 말합니다. 이 스칸달리조란 말은 우연한 실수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죄를 말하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스칸달리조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우연히 실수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죄를 범, 고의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고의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고의적으로 우상숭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범죄하고 사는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형제 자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을 넘어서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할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스칸달리조라는 말은 형제 자매를 넘어서 하나님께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말로 거기까지 여러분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아암을 가진 자녀를 둔 부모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자녀가 백혈병에 걸렸어요. 병원에 며칠을 입원했다 또 나왔다가 병원에 입원합니다. 소아암 걸린 아이들이 그 한 병실에 있는데 다음번에 가면은 그 아이, 어떤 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아이가 그렇게 될까 봐 이 소아암에 걸린 이 부모는 어떤 심정인지 아세요? 저에게 이런 얘기예요. 차라리 내가 죽지. 차라리 저 병실에, 저 병동에, 저 침대에 내가 눕지. 도저히 못 보겠다는 거예요. 본문에 연자 맷돌을 달아 바다에 던진다는 말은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과연 누구에게 말하는 것입니까? 죄를 범하고 실족케 하는 신앙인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아파하는 자녀들의 짐을 대신 져주기 위해서 더 낮게 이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자녀들에게 더 다가가시고 더 낮아지셔서 그들의 짐을 대신 지고 그들에게 참된 쉼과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마음이 본문에 말합니다. 온유이고 겸손이라. 겸손이 주님의 마음이라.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들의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상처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낮아지셔서 우리를 참된 쉼으로 초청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 마음을 품어주시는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겸손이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품으면 내 마음에 겸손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겸손히 품어주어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이 나라에 교회가 5만 개가 있대요. 그 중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찾으신다면 우리 열린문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겸손은 주님을 위해서 손과 발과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본문의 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사람이 교만해지는 것은 왜 교만해지는 것일까요? 신앙생활 오래 하시면 겸손해져야 되는데 어떤 분은 교만해지신 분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안 하고 간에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왜 저 사람은 예수님 같지 않지?
왜 저 사람은 교만하지? 그래서 믿는 사람을 탓하고 교회를 험담합니다. 기독교를 험담합니다. 왜 교만해질까요? 인간은 죄로 오염됐기 때문입니다. 죄로 오염된 인간의 본성이 뭡니까? 교만이에요. 그래서 죄로 오염된 사람에게 자연스러운 게 뭐냐? 교만이에요. 교만. 시간이 지나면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도 죄인이에요. 죄인의 본성이 교만이에요. 교만이란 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이렇게 해석했더라고요. 잘난 체 하는 태도로 겸손함이 없이 건방짐. 국어사전에 있는 말입니다. 잘난 체 하는 태도로 겸손함이 없는 건방짐. 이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왜 잘난 척 할까요? 왜 믿는 사람도 왜 잘난 척 할까요? 첫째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 때문입니다. 이게 죄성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바벨탑을 쌓은 이유가 뭐예요? 창세기 11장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 말씀 위에 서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려는 이스라엘, 그 역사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교만의 모습인 것입니다. 둘째로 왜 사람이 건방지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죄로 오염된 인간의 본성이 교만이에요. 마귀 사탄이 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으려고. 주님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손과 발과 눈과 눈빛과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남보다 더 대접받으려고 하고요.
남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손과 발과 눈과 마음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 안에는 교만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잠언서 16장 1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아멘. 소련군이 유럽을 침공할 때 어느 성당에 무너진 성당의 잔에서 예수상을 발견을 했는데, 십자가상인데, 근데 여태까지 보지 못한 예수상을 발견한 거예요. 그 예수상에는 두 팔이 없는 예수상이었어요. 어떠한 이유인지 몰라도 예수상에는 두 팔이 떨어져 나가고 몸뚱이만 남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상을 너무나 특별해가지고 이 예수상을 걸어놓고 그 밑에 글을 써놨어요. 무슨 글이냐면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예수님에게는 두 팔이 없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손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손과 발과 눈과 몸짓을 겸손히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가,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손과 발과 마음과 몸짓과 눈빛이 주님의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겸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살기 힘들죠? 사도 바울도 이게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한 말씀이 있어요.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누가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살아야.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 내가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깨달은 겁니다. 겸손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고. 겸손은 간구해야 되고 소원해야 되고 그때서 주님이 주는 은총이라는 것이죠. 내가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어느 정도 알고 내가 어느 정도 하고 그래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겸손이 뭐야? 하나님의 주님의 마음이에요. 내가 구하지 않으니까 겸손하지 않아요. 내가 소원하지 않으니까 겸손하지. 이 겸손은 내가 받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은총이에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주님의 은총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고 보면은요, 우리가 사는 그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총이에요. 주님의 은총이 없이는 우리는 하루도 살 수가 없는 존재인 것이죠. 주님의 겸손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겸손의 은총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는 겸손한 신앙으로 천국에서 높여주신 주님의 복을 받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와 가정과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의 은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아멘.